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2022학년도 6월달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의 35번의 흐름과 관계가 없는 문장을 잠 살펴볼게요. 일단 처음에 이제 1번이 나오기 전에 있는 지문에서 이게 도대체 어떤 내용과 관련성이 있는 거냐라고 하는 소재도 파악하고 그 다음에 그게 또 뭐랑 관련성이 있는지 속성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뒤에 이제 이 사람에 따르면 자, 패션은요. 근데 contribute to 뭐뭐에 기여하다라는 뜻이죠. contribute to 뭐뭐에 기여하다. 네, 우리의 삶에 기여를 하고 있다. 자, 동사 첫 번째로 이제 contribute 하고 s를 붙였고요. and로 묶은 다음에 동사 두 번째 갑니다. provides 제공을 하고 있다. 자, 여기 이제 동사 s 붙어 있는 수일치는 뭐 네, 끊임없이 동사 나올 때마다 보셔야 되는 거죠. 근데 여기 이제 medium이란 말이 나왔는데 medium이라고 하는 게 우리 뭐 중간 이런 게 아니라 medium이 수단이나 또는 뭐 매체 이런 말로 사용되는 거죠. 매체, 매개체 이런 말로도. 그래서 지금은 수단의 느낌으로 볼게요. 그럼 수단을 제공을 하는데 뒤쪽에 또 잘 봐야 될 게 for 플러스 목적격이라고 하는 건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고요. 뒤에는 to부정사의 주어고 to부정사가 이제 exhibit까지. 이 to부정사는 앞에 있는 이 medium이라는 말을 꾸며주는 말이에요. 이렇게. 자, 그럼 우리가 to develop 개발하고 그 다음에 exhibit 보여줄, 뭐를 보여줄? important 중요한, social 사회적인, 그 다음에 virtue라고 하는 게 우리 이제 미덕이란 말을 많이 사용되는 말인데 미덕. 좋은 거 미덕, 덕을 쌓는 거 미덕. 그 다음에 가치라는 말도 있거든요. 지금은 요 가치의 느낌으로. 자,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자, 이 사람에 따르면 패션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에 기여를 한다. 그리고 자, 일단 소재는 등장을 했어요. 소재는 패션입니다. 패션. 자, 그리고 또 제공을 하는데 어떤 수단을 제공을 한다. 우리가 중요한 사회적인 가치를 뭐 개발을 하고 그리고 보여줄 그러한 수단을 제공을 해주는 것이다. 자, 그러면 이 얘기를 간단하게 이제 압축 요약을 좀 해보면 소재는 패션에 관련된 얘기고 그리고 이 패션이라고 하는 것과의 뭔가 좀 관련성을 지어야 될 건 중요한 사회적 가치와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사회적인 가치라는 말은 이제 virtue라는 말을 이제 쓴 거죠. 중요한 사회적인 그런 가치, 이것과 관련이 있다. 자, 요 맥락에서 이제 딱 벗어나는 거 찾아내시면 됩니다. 그래 놓고 다시 또 1번부터 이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패션이라고 하는 것은요, may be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beautiful, 아름다운 게 될 수도 있고, 그리고 innovative, 혁신적인 게 될 수도 있고, 그리고 useful, 유용한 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자, 우리는요, can display, 이 display는 보여주다의 뜻이죠. 그래서 우리는 보여줄 수 있습니다. 창의성도 보여주고 그리고 좋은 taste도 보여준대요. 근데 taste가 입맛이 아니라 취향, 개인 취향, 개취인데 좋은 그런 취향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자, 뭐에서? 우리의 패션의 선택에서. 그래서 우리의 패션의 선택으로 어떤 창의성도 또 중요한 어떤 좋은 그런 취향도 보여줄 수가 있대요. 대체 어떤 중요한 가치를 갖고 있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거죠, 패션이. 계속 맥락이 같아요. 자, 그리고 in ing 뭐뭐함에 있어서 뭐뭐 할 때 이런 말이죠. in ing 뭐뭐함에 있어서 뭐뭐 할 때. 그러면 dress는 옷을 입다의 뜻일 거예요. 그럼 옷을 입을 때. 근데 뭐로 옷을 입냐? taste and care를 가지고. taste는 취향이고 care는 관심이니까. 자, 취향과 그리고 care, 뭔가 좀 신경을 쓰는 그런 관심. 이걸 가지고 옷을 입을 때에 우리는요, represent 합니다. 자, 이 represent라고 하는 것도 display랑 비슷한 느낌이죠. 보여주다의 뜻입니다. 자, 우리가 취향과 관심을 가지고 옷을 입을 때, in ing, 옷을 입을 때, 그때 우리는 보여주는데, 뒤에 both A and B, A, B 둘 다를 보여주는 거죠. A 부분은 자신의 respect니까 자아 존중감, 이런 걸 보여주는 거고요. 자, 그리고 concern, 뭔가 관심을 보여주는 거예요. 관심. 자, 뭐에 대한? pleasure of others. 다른 사람들의 pleasure니까 pleasure는 즐거움이죠. 그럼 다른 사람들의 즐거움을 위한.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타인의 어떤 즐거움을 위한 관심이라든지 자아 존중감이라든지 이런 것들 둘 다를 보여주는 게 되는 거래요. 자아 존중감은 옷을 깔끔하게 잘 입음으로써 나를 존중해주는 이런 느낌. 자, 그리고 또 다른 사람에게 뭔가 좀, 저 사람 정말 예쁘게 옷 입었다 라는 걸로 타인에게 어떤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관심에 대한 거, 이런 두 가지를 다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도 이제 패션이라고 하는 게 사회적으로 뭔가 중요한 가치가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계속. 그러면서 there is no doubt that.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No doubt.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that 이하의 내용이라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럼 that 이하의 내용은 뭐 이제 접속사 that이 될 것이고, 그럼 that 이하의 내용이다 라고 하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근데 패션이라고 하는 것이 can be 될 수 있다. 근데 뭐가 될 수 있냐? 소스는 원천이죠, 원천. 그럼 뭐의 원천인데 interest하고 그 다음에 pleasure의 원천. interest라고 하는 건 흥미, 관심이고요. 그 다음 pleasure라고 하는 건 즐거움이죠.
그럼 흥미와 그리고 즐거움의 그런 원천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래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앞쪽에 있는 말을 또 설명을 하는데 which 이하의 관계대명사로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또 잠깐 생각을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됩니다. 이 which가 뭘 꾸며주고 있을까? 뒤에 동사를 봤더니 link에다 s를 붙여놨어? 그럼 앞에 있는 단수명사를 꾸며주겠네? 그 단수명사는 앞쪽에 있는 원천이겠죠? 그래서 이 원천이라는 덩어리는요, source of interest and pleasure까지가 한 덩어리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흥미와 즐거움의 그 원천이 뭐 해주냐면 연결해줍니다. 우리를 뭐에게 연결해준다고요? 서로에게로 연결을 해준다고요. 자, 그래서 이제 동사에도 이렇게 s 붙인 수일치 꼭 기억하셔야 되고, 그래서 link A to B예요. A를 B와 연결하다. 그렇죠? to라는 전치사도 같이 짝으로. 그러니까 우리를 서로 서로 연결을 해주고 있는 그러한 흥미와 즐거움의 원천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은 no doubt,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자, 이것 또한 이제 서로 간에 사회적으로 잘 연결돼 있다라고 하는 걸 얘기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이제 뭐 중요한 사회적인 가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겠죠. 자, 그 다음 although라는 말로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고 썼어요. 비록 뭐일지라도. 이번에는 살짝 이제 벗어납니다. 패션 산업이라는 걸로 벗어나죠. 패션 산업이 developed, 발전되었어. 처음에 유럽하고 아메리카에서 발전이 되었을지라도 오늘날 그것은 international한 이제 국제적인 그리고 매우 세계화되어진 그런 산업이다. 자, 여기는 패션 산업의 어떤 역사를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다시 한번 볼게요. 비록 패션 산업이라고 하는 것이 처음에는 유럽하고 미국에서 그렇게 발전이 되었을지라도 과거에는 그랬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거 시제로 썼죠. 하지만 오늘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그것은 국제적인 international, 국제적인 그리고 매우 세계화되어진 그런 산업이 되었다. 이 얘기는 패션 산업의 역사를 딱 얘기하는 거니까 아까 위에서 처음에 잡았던 게 뭐냐면 패션과 사회적인 가치의 어떤 중요함, 이걸 갖다가 연결을 시켜야 되는데 얘는 그냥 패션에 관련되어 있는 어떤 패션 산업에 대한 역사만 얘기하고 있으니까 4번이 흐름과 관계가 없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릴게요. 나중에는 어려운 지문이 등장할 때 이 패턴을 잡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처음에 중심 소재가 뭔지를 좀 잡으셔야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소재까지는 다 파악을 하는데 이 소재만 파악을 해놓으면 패션 산업? 패션이랑 관련이 있는데 그러면 안 된다고요. 소재를 잡은 다음에 그 세부적인 속성도 좀 들여다 보셔야 돼요. 어떤 얘기를 하고 싶은 건지. 그래서 이 관련성을 좀 연결을 시키는 이런 연습들을 좀 자꾸 하시면 이 문제도 잘 해결할 수 있을 건데 나중에는 이제 고2 후반 뭐 고3 가면서는 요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을 찾는 거에서 종종 실수가 발생을 해요. 또 고득점을 받는 친구들조차도. 그래서 좀 잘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5번 문장으로 요약할게요. 이제 that is, 즉 다시 말해서 패션은 provide, 제공을 합니다.
자, sociable aspect를요. 이 sociable이라고 하는 게 뭔가 사교적인, 친교적인 이런 뜻이죠. 그럼 친교적인 aspect, 측면을, 그래, 이것도 또한 똑같이 나왔던 사회적인 가치를 똑같이 얘기하는 거죠. 예, 친교적인 측면을 제공을 합니다. 그 다음 along with라고 하는 게 이제 한 덩어리로 뭐뭐와 함께라는 뜻이에요. 뭐뭐와 함께. 그 뭐와 함께인데 opportunities, 기회와 함께. 근데 뭐 하는 기회냐? to부정사로 이제 꾸며주는 거죠. Imagine 할 기회. 상상을 할 기회. 자기 자신을 갖다가 differently, 다르게 좀 상상을 해볼 그런 기회예요. 자, 다시 한번 더 to부정사로 무슨 얘기야? To try on. try on은 한번 시도를 해보는 거죠. 근데 어떻게 시도를 해볼? 다른 그런 identities, 정체성을, 다른 정체성을 시도를 해볼 하면서 to부정사를 쓰고 있는 건 to부정사 앞에 있는 요 기회란 말을 또 꾸며주는 말이 되겠죠. 다시 한번 to부정사, to부정사에 대한 포인트 놓치지 마시고 다시 한번 볼게요. 즉, 다시 말해서 패션은 기회와 함께 뭔가 친교적인 측면을 제공을 해주는데 어떤 기회와 함께냐면 자기 자신을 조금 다르게 상상을 해볼 수 있는 기회. 그쵸? 자기 자신을 맨날 뭐 댄디한 스타일로만 딱 옷을 입고 있다가 정장을 딱 차려입으면서 자기 자신을 조금 더 다르게 그렇게 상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기회, 이런 거 제공할 수 있겠죠, 패션이. 그리고 좀 다른 어떤 정체성 이런 것들을 시도를 해볼 수 있는 그러한 기회와 함께 친교적인 측면을 제공을 하고 있다. 정체성 얘기 나오니까 괜히 또 뭐 남자가 여장을 해본다거나 뭐 이런 쪽으로도 네, 다르게 시도를 해볼 수 있는, 너무 가지 말고요. 하여튼 자, 여기까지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35번에 흐름과 관계가 없는 그런 문장에 대한 내용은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 글에 대한 첫 번째 소재에 대한 파악을 하시고 이 글이 어떤 속성을 갖고 있는지에 대한 느낌까지도 딱 잡아서 요 맥락의 흐름이 계속 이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 놓치지 않으시면 좋겠어요. 자, 이상으로 35번에 대한 해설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